10년 이상 직접 본 자기관리 철저한 사람 특징 5가지. 첫 번째, 약속이 별로 없어요. 필요한 약속 이외에는요, 오로지 자신에게 시간을 쓰거나 휴식을 취합니다. 괜히 쓸데없는 곳에 에너지 낭비를 하지 않아요. 자, 두 번째, 이상하게 이런 사람들은 대화해보면요, 나이 차이가 잘 안 느껴져요. 나이가 어리면요, 되게 성숙한 느낌이 들고, 또 나이가 많으면 요즘 트렌드나 우리 이야기들에 되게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 꼰대가 아니에요. 정말 대화를 하다 보면 서로 나이라는 게 아예 생각이 안 납니다. 자, 세 번째, 자기만의 식습관 패턴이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술 먹은 다음 날은 공복을 유지하거나 아무리 못 먹어도 하루 최소 단백질 양을 채우려고 해요. 과식은 대부분 안 하더라고요. 자, 네 번째, 잡지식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지적 탐구에 대한 욕심이 있어서 그런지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기본적으로 호기심이 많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 의외로 말이 별로 없어요. 말보단 행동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한 이야기만 하더라고요. 가끔 너무 말이 없어서 화가 났나라고 느낄 때도 있을 만큼 함부로 말을 안 하는 편이에요.